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월요일 시작. 나름대로 기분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반도체주 중에서 SK하이닉스 막 날라다니고 한미반도체도 날라다니고 어, 그리고 삼성전자 약간 날랐죠. <laughs> 나름대로 저도 뭐 삼성전자와 관련해서는 나름 어느 정도 좀 더 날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지금 여러가지 뭐 악재는 이제 뭐 반영이 됐겠지만 지금 실적이죠. 실적 시즌. 음, 팔 일날 삼성전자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아, 작년 사 분기죠. 물론 지금까지 웬만한 악재란 악재는 다 받았기 때문에 자, 거기에 관련된, 어, 투자의 기회일 수도 있다는, 어, 저의 생각도 있고, 그 물론 전문가들도 뭐 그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일단 여러분, 그거는 뭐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리고, 제가 후반부에 뭐 꼭 삼성전자만 꼭 여러분이, 어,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위에 제가, 어, 삼성전자와 관련된, 그리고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어, 소재 부품 장비 업체, 아, 물론 여러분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업체도 제가 한번 후반부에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삼성전자 여러분 웬만한 반영은 다 됐다고 보는데, 일단 요번에, 음, 이천이십오 씨이에스죠. 여기에서, 어, 젠슨 황 엔비디아의 씨이오를, 어, 만나는 여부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어, 과연 어떠한, 어, 호재가 터져 나올까 아주, 어, 관심사입니다. 사실상 삼성전자 요번에 그 반도체 디에스 그 사업 부분에서 내일 개막하죠. 씨이에스 이천이십오. 어, 별대 공개 부스는 요번에 그 차리지는 않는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안 차리는 이유가 고객사 공략에 힘을 쏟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삼성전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오 여기에서 일단은 관람객에게 공개하는 부스는 따로 마련하지 않고 대신에, 어, 고객사 맞춤형으로 부스를 꾸리고 private meeting room을 마련해서 집중 공략에 나선다. 물론 사활을 걸어야 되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무엇보다 지금 삼성전자가, 음, 올해 젠슨 황 그 엔비디아 씨이오를, 어, 씨이오가 기조연설에 더불어서 적극적으로 씨이오, 어, 씨이에스 그 행사에서, 음, 행사에 그 참여하면서 지금 삼성이 젠슨 황, 어, 엔비디아 씨이오죠. 이분을, 어, 만날지 여부가 지금 최대의 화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음. 그리고 뭐 반도체 업계에서도 사실상 지금 삼성전자와 엔비디아 요번에 만날지, 만나게 된다면 어떠한, 어, 얘기가 나올지, 그 얘기에 따라서 지금 이번 주죠. 이번 주에는, 어, 삼성전자의 물론 당연히 이번에 작년 사 분기의 실적 그리고 씨이에스 여기에 대한 또 호재가 어떤 발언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 서로가 믹싱이 되면서 그냥 어중제비로, 어, 횡보를 하느냐, 아니면 지금 가격은 거진 악재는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호재만 남았고 기술적인 확인만 남았, 어, 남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확인이 들어가면 주가는, 어, 오를지, 그거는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측면인 것 같은데, 일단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공급과 관련돼서는 공식화하지는 않았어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 협력과 관련해서 발언이 나온다면 삼성전자에 상당한 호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여기서 뭐 나름 뭐 일단 두고, 지금 최근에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어, 일반 고래들이죠. 어, 대단한 고래, 어떻게 보면 고래의 한 부류겠지만 투자 고수들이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어떻게 보면, 어, 팔아제끼고 지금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 이 투자 고수들이 한미 반도체를 사고 있다고 합니다. 왜 한미 반도체를 사고 있는지 그 궁금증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상 지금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오늘 뉴스자로 나온 게 HBM 티씨 본더 일곱 번째 공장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뭐 한미 반도체가 급등을 했는지 그 여부도 뭐 알 수는 없겠지만 뭐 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 것도 같아요. 지금, 어, 한미 반도체 자체는 HBM 시장이 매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HBM 시장도 지금 그 중에서도 한미 반도체, 아, 이게 상당히 지금 작년에 엄청나게 오르다가 지금 조정도 상당히 받았고, 어떻게 보면 가격대가 지금 거진 저점이라 보셔야 되는데 앞으로 더 올라갈 일만 더 남은 것 같아요. 이게 사실상 HBM 생산용 티씨, 어, 에이치비엠입니다. 이게 앞으로 뭐 이제 뭐 솔직히 시작된 시장은 이제 초창기 시장이라 보시면 되는데, HBM 생산용 티씨 본드 부분에서, 어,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한미 반도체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공장 자체가 완공이 된다면, 음, 티씨 본드 라인도 좀 더 크게 확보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일곱 번째 공장 기공식, 이거는 상당히, 어, 의미가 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매출도 뭐 이조 원 생산 가능한 수준이라 하니까, 음, 한미 반도체 여러분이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는 있지 않을까. 물론 뭐 여러분 HBM 시장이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거는 여러분이 한번 저기, 어, 판단을 해보시고, 어, 여유가 있는 분들은, 어, 거기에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투자도, 어, 해보시면 될 것이다. 그리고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어, 재밌지 않을까, 이래 저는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요번에 씨이에스에서 아마 좋은 소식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이래 기대도 한번 해보고, 여러분 힘내시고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